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온 시기에 관해서는 주전 15세기경이다 혹은 13세기경이다 하는 두 학설이 팽팽하게 맞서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시기가 어떠하든 간에 이들이 애굽에서 나올 때 이스라엘 백성의 인구가 장정만 헤아려서 60만 명이 넘었습니다. 여기에 어린이와 부녀자들까지 합하면 300만 명은 족히 넘었을 것이라고 추정을 합니다. 게다가 가축떼까지 있었을 터이니 그 규모는 가히 우리의 상상을 초월할 정도였습니다. 그런데 이들을 이끌고 가는 지도자는 한 사람, 모세뿐이었습니다. 물론 모세를 돕는 그 형 아론과 누나 미리암이 있기는 했지만 모든 결정을 내려야 하는 것은 모세의 몫이었습니다. 그러니 그 부담이 얼마나 컸겠습니까? 이런 모세에게 변변한 지도가 있었던 것도 아니고 나침반이 있었던 것도 아니었습니다. 내비게이션이 있어서 1km 전방에서 우회전해라, 혹은 10km 전방에 적군이 있으니까 조심해라, 이런 메시지가 주어지는 것도 아니었습니다. 인간적인 측면에서 본다면 정말 무모하기 그지없는 것이 바로 이 출애굽 사건이었습니다. 이러니 어찌 시행착오들 없었겠습니까? 때로는 모세도 갈팡질팡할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백성들은 백성들대로 불안한 나머지 걸핏하면 불평을 쏟아내었습니다. 심지어 그들은 애굽에 있을 때는 비록 노예 신분이긴 해서도 목숨을 부지할 수 있는 데는 별 문제가 없었는데, 지금 이 상황은 목숨이 경각에 달릴 수밖에 없는 그런 처지이니 우리를 꼬드겨서 여기까지 끌고 온 모세 너가 책임을 져라. 그러면서 돌을 들고 모세를 치려고 했던 적도 한두 번이 아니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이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하나님의 명령과 약속이었습니다. 20절 한번 보실까요? 내가 사자를 네 앞서 보내어 길에서 너를 보호하여 너를 내가 예비한 곳에 이르게 하리니. 여기에 보면 2인칭, 인칭 대명사 단수입니다. 그러다 보니 겉으로 보기에는 하나님께서 모세 개인에게 하시는 말씀처럼 들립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시는 말씀입니다. 당시 모세는 한 개인이 아니었습니다. 이스라엘의 지도자로서 이스라엘의 운명을 책임지고 있는 존재였습니다. 다시 말해서 모세가 곧 이스라엘이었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 20절의 말씀은 하나님께서 친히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나안 땅에 이르도록 지도가 되어 주시겠다, 그들에게 있어서 나침반이 되어 주시겠다, 내비게이션이 되어 주시겠다 하는 약속의 말씀이었습니다. 앞뒤 좌우조차 분별하지 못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하나님이 친히 안내자가 되어 주시고 이들의 눈과 귀가 되어 주시겠다는 이 말씀만큼 큰 힘이 되고 위로가 되는 말씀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런 약속을 하실 때에 내거신 전제 조건이 두 가지 있었습니다. 그 첫 번째가 하나님의 말씀에 철저하게 순종해야 한다는 것이었습니다. 본문 21절을 보겠습니다. 너희는 삼가 그의 목소리를 청종하고 그를 노엽게 하지 말라. 그가 너희의 허물을 용서하지 아니할 것은 내 이름이 그에게 있음이니라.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지도를 그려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제시하면 무조건 지도대로 따라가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지도에 그려진 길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생각했던 길과는 전혀 다르다 할지라도, 심지어 그 길이 험산 준령을 넘어가야 하는 그런 험한 길이라고 할지라도 두말하지 말고 불평하지 말고 따르라는 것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멈추라고 하시면 아무리 힘이 남아돌아도 멈추어야 하고, 하나님께서 계속 가라고 하시면 기진맥진한 그런 상황이라고 할지라도 계속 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또한 멈추어 서라고 하시면 아무리 행진하기에 좋은 여건이 갖추어진 그런 상황이라고 할지라도 멈추어 서서 1년이고 10년이고 하나님 다시 떠나라고 하실 때까지 있어야 하고, 칠흑같이 어두운 밤이라고 할지라도 하나님이 떠나야 한다라고 하면 짐을 싸서 떠나야 한다고 말씀하십니다. 한마디로 인간의 상식이나 경험을 앞세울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너희들의 가고 섬에 있어서 최고의 가치로 여길 수 있어야 된다 말씀하신 것입니다.
또 다른 하나의 조건은 선민답게 처신하라는 것이었습니다. 23절 24절 제가 다시 읽겠습니다. 내 사자가 네 앞서가서 너를 아모리 사람과 헷 사람과 브리스 사람과 가나안 사람과 히위 사람과 여부스 사람에게로 인도하고 나는 그들을 끊으리니 너는 그들의 신을 경배하지 말며 섬기지 말며 그들의 행위를 본받지 말고 그것들을 다 깨뜨리며 그들의 주상을 부수고. 광야길을 거쳐가노라면 어쩔 수 없이 이미 그 지역에 정착해 살고 있는 여러 부족을 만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그 부족들 가운데 이스라엘 백성에 대해서 호의적으로 대해주는 그런 부족도 있겠지만, 그렇지 않고 우리 지역은 통과하지 못한다 하고 적대적인 감정을 드러내는 그런 부족들도 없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이 길로 가라 하면 그 부족들과 싸워서 그들을 제압하고 그 길로 가야만 했던 게 이스라엘의 처지였습니다. 그렇게 되다 보면 어쩔 수 없이 그 지역 사람들과 이런저런 교류를 할 수밖에 없고, 그곳 정착민들의 문화나 관습을 또 괜찮게 여겨서 받아들일 가능성이 없지 않아 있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런 사실을 나름대로 파악하시고 절대 그런 우를 범하지 말라고 선을 그으십니다. 여러분, 문화라고 하는 게 그 지역의 지리적 여건이나 자연 환경을 바탕으로 해서 형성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 만큼 그 지역을 그저 스쳐 지나간다면 모를까, 그렇지 않고 거기에서 얼마간이라도 머물러 있게 되는 그런 상황이라면 어쩔 수 없이 그 정착민의 문화나 관습을 무조건 무시하고 도외시하기에는 현실적으로 어려운 면이 많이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로마에 가면 로마법을 따라야 한다라는 말도 생겨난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조차도 허용하지 않으십니다. 왜냐하면 예나 지금이나 그 지방의 문화나 관습 속에는 알게 모르게 그 지방의 토착 신앙이 스며들어 있음을 하나님이 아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너희를 지켜주는 것은 너희가 머무는 그 지역의 문화나 관습이 아니고 지리적인 조건이나 지형이 아니고 기후가 아니고 나 여호와 하나님이다. 이 사실을 신뢰하라. 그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2024년을 우리가 시작하면서 정말 나의 경제적 여건, 또 내가 갖추고 있는 이런저런 조건들, 그런 것들이 나를 지켜주고 2024년에도 나에게 많은 것들을 얻게 해줄 것이다, 그렇게 여러분 생각할 것이 아니라, 물론 그런 것들이 도구가 되어서 나에게 복과 은혜가 임하긴 하겠지만, 그러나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분은 여호와 하나님이시다. 하나님께서 입김 한 번만 불어버리시면 내가 대단하다고 여기고 내가 절대적인 가치를 부여했던 것들도 먼지 날아가듯 날아갈 수밖에 없다 하는 사실을 깊이 깨닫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내거신 이 두 가지 조건, 이스라엘 백성들이 제대로 따르기에 결코 쉬운 것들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도 이런 사실을 모를 리 없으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내가 너희 앞서 내 사자를 보내서 너희를 보호해 주겠다, 지켜주겠다. 그러니 염려하지 말고 내가 명하는 대로 해라. 그 말씀을 지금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이스라엘 백성들 애굽에서 나오던 그날로부터 마음 편할 날이 단 하루도 없었습니다. 애굽에서 나왔을 때 애굽의 바로가 처음에는 허락을 했다가 나중에는 마음을 고쳐먹고 다시금 이들을 잡아서 데려가기 위해서 추격해 옵니다. 그 애굽의 군대는 홍해를 건너게 됨에 따라서 따돌릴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막막한 광야에 나오게 되는 그 순간 언제 어디서 자신들을 어느 부족이 공격해 올지 전혀 예측할 수 없는 상황에 놓이게 된 것입니다. 만약 주변에 어느 부족이라도 공격해 오면 이들은 그들을 막아낼 변변한 무기가 없었습니다. 전쟁을 한 번도 치러본 경험도 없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산성을 쌓아서 자신들을 보호할 수 있었느냐? 전혀 그렇지 못하고 그들은 광야에 노출되어 있는 상태였습니다. 기껏해야 천막을 치고 있는 그런 오합지졸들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도 이런 사실을 익히 알고 있었습니다. 우리의 문제가 무엇인지 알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게다가 이들의 마음을 강하게 지배하고 있었던 것은 노예 근성이었습니다.
이들의 몸은 비록 자유를 얻게 되었지만 그러나 그 정신은 여전히 노예 상태였습니다. 상황이 이렇다 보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절대적으로 필요한 것이 강한 누군가의 보호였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보호를 내가 해주겠다고 지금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처한 상황에서 이보다 더 요긴한 말씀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사지나 다름없는 그런 광야에 노출되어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내가 사자를 네게 보내서 너를 보호해 줄 뿐만 아니라 내가 예비해 놓은 땅으로 너희를 데려다 주겠다 약속하시는 것입니다. 근데 성도 여러분, 이 하나님의 약속과 명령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만 주신 것이 아니라 오늘 우리에게도 그대로 유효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2024년에 우리보다 앞서 하나님의 사자를 보내셔서 우리를 보호하여 주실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예비해 놓으신 저 천성에 더 가까워질 수 있도록 우리의 걸음걸음을 인도해 주시고 우리의 영적 성장을 이루어 주시겠다고 약속하십니다. 누구든지 새해를 시작하게 되면 새로운 계획들을 세웁니다. 그 계획들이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것이 되고 우리가 믿음 안에서 세운 계획들이고 또 우리의 수립해 놓은 목적 자체가 하나님의 마음에 부합된다면 하나님께서 이 2024년 이 해의 말미에 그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이루어져 있음을 우리의 눈으로 확인시켜 주겠다고 오늘 이 새해 첫 주일 예배에 우리에게 약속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시면서 너희는 나를 의지하고 나를 신뢰하고 내가 너에게 명하는 바를 지켜 행하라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2024년 이 한 해 동안 우리가 어디에서 무엇을 하게 되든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여 주실 것입니다. 혹 내 영혼이 쇠약해지고 육신이 병에 노출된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치료하는 광선을 발하셔서 우리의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가 잘되고 육신이 강건하여 지는 복을 베풀어 주실 줄 믿습니다. 근데 여러분, 20절에서 말씀하시는 보호가 다소 정적인 개념이라면 23절에서 말씀하시는 인도는 동적인 개념입니다. 우리를 인도하시되 어디로 인도해 가실까요? 아모리 사람과 헷 사람과 브리스 사람과 가나안 사람과 히위 사람과 여부스 사람에게로 인도하시겠다 말씀하십니다. 이게 무슨 말인고 하니, 이 부족들이 거처하고 있는 게 어디입니까? 결국 가나안 땅 아닙니까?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내가 약속했던 가나안 땅으로 너희를 인도해 주겠다, 이 말씀을 하시기 위해서 이런 부족들을 거론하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목자가 되셔서 그 목적지인 가나안 땅으로 인도해 가시듯 우리 역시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약속하시고 예비해 놓으신 저 천성으로 우리의 걸음걸음을 인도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기 위해서는 우리의 목자가 되시는 하나님을 제대로 알아야 합니다. 우리의 구세주가 되시는 예수님을 제대로 알아야 합니다. 이 2024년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새해인데 이 새해에는 하나님을 좀 더 깊이 알기를 소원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와의 참된 만남을 사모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더 깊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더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고 또 우리의 영적인 훈련을 위해서 신앙서적들도 많이 읽으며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 여러분과 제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가나안 땅까지 인도해 가시는 것이 오프닝 게임이었다면 가나안 땅을 정복해 가는 것은 메인 게임, 본 경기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차지해야 할 땅, 비어있는 땅이 아니었습니다. 이미 아모리 족속을 위시한 7개 부족이 정착해서 살고 있는 땅이었습니다. 그러기에 그 땅을 차지하려면 그들과의 전쟁이 불가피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광야를 거쳐오면서 출애굽 1세대는 다 죽음을 맞이해야만 했습니다. 비통한 삶의 연속이었습니다. 할아버지 할머니를, 아버지 어머니를 그 광야에 다 묻어야 했습니다. 그리고 출애굽 2세대가 이제 요단강을 건너서 가나안 땅에 들어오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이들에게 전쟁이 불가피합니다. 전쟁은 처절할 수밖에 없습니다. 죽고 죽이는 그런 상황이 벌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만약 이 전쟁에서 실패할 경우 자기 조상적부터 거쳐왔던 그 40년의 광야 생활은 아무런 의미가 없어지는 것입니다. 자칫 잘못될 경우에 이스라엘 백성 자체가 멸절당하는 그런 위기에 처할 수도 있었습니다. 이런 절체절명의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서 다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용기를 주시기 위해 말씀하십니다. 27절, 28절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내 위엄을 네 앞서 보내어 네가 이를 곳의 모든 백성을 물리치고 네 모든 원수들이 네게 등을 돌려 도망하게 할 것이며 내가 왕벌을 네 앞에 보내어 그 벌이 히위 족속과 가나안 족속과 헷 족속을 네 앞에서 쫓아내리라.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의 역사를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듯이 하나님께서는 우리 인생에 좋은 일만 일어나도록 하시지는 않습니다. 평탄한 길만 걷게 하시는 것도 아닙니다. 때로는 광야를 거치게 하시기도 하시고 죽음의 위협에 노출되기도 하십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셔서 최후의 승리자가 되게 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쌓이지 않게 하십니다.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않게 하십니다. 박해를 받아도 버림받 되지 않게 하십니다. 거꾸로 뜨림을 당하여도 망하게 하지 않으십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이렇게 노래할 수 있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빛이시요 나의 구원이시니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요. 여호와는 내 생명의 능력이시니 내가 누구를 무서워하리요. 이 시편 27편 1절의 말씀이 이 2024년을 살아가는 여러분과 저에게 있어서 언제나 신앙 고백이 되고 감사의 찬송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하나 눈여겨보아야 할 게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승리는 초전박살의 개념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29절 30절 한번 보실까요? 그러나 그 땅이 황폐하게 되므로 들짐승이 번성하여 너희를 해할까 하여 1년 안에는 그들을 네 앞에서 쫓아내지 아니하고 네가 번성하여 그 땅을 기업으로 얻을 때까지 내가 그들을 네 앞에서 조금씩 쫓아내리라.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승리는 일반적으로 점진적으로 이어집니다. 우리는 단숨에 하나님의 복과 은혜가 임하기를 기대할 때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만은 하나님께서는 step by step, 한 단계 한 단계 이루어가게 하십니다. 그리고 그 단계 단계마다 내가 얼마나 충실하게 준비하느냐를 보시고 그 다음 단계를 허락하셔서 마침내 우리에게 승리를 허락해 주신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고 복을 주시되 두 가지 기준을 지키십니다. 하나는 필요라는 기준이고 또 다른 하나는 믿음이라는 기준입니다.
우리에게 아무리 절실하게 필요한 것이라 할지라도 내가 믿음으로 구하지 않으면 하나님은 주시지 않으십니다. 오히려 그런 우리에게 믿음의 그릇을 준비하는 것에 더 신경을 썼으면 좋겠다, 그렇게 말씀하여 주실 뿐입니다. 그런가 하면 우리에게 아무리 정말 대단한 믿음이 있다 할지라도 내게 필요 없는 것을 구할 경우 하나님은 응답하여 주시지 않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누구보다도 우리의 형편을 정확히 알고 계십니다. 내 믿음의 크기도 정확히 헤아려 알고 계십니다. 그러기에 내 믿음의 분량대로 내 필요한 것만을 채워 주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2024년에는 믿음의 그릇을 키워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에 더하여 필요한 것 이상을 탐내지 않을 수 있는 자족의 마음을 위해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나안 부족을 진멸하라 명령하셨습니다. 그들을 남겨서 종으로 부리거나 그들을 통해 조공을 받는 그런 인간적인 계산을 하지 말라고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그럼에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들을 남겨서 종으로 삼고 조공을 바치게 했습니다. 그 결과가 어떻게 되었습니까? 그 남긴 사람들로 인해서 계속 이스라엘은 고통을 당해야만 했습니다. 그들이 이스라엘을 찌르는 가시가 되고 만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내 은혜가 네게 족하다. 주님 말씀하실 때 주여 옳습니다. 주님께서 나에게 가장 적절한 복으로, 적절한 은혜로 이제까지 나를 채워주셨고 2024년 올해도 채워주실 줄 믿습니다. 그렇게 고백하며 나아가는 자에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께서 예비해 놓으신 것들로 채워주시며 그런 자들을 붙잡고 하나님의 도구로 사용하여 주실 것입니다. 이런 면에서 하나님 마음에 가장 합한 자로 살기를 서원하고 결단하는 우리 장성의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